베드로전서 삼 장 말씀은 성도의 특권과 의무에 대한 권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앞선 이 장의 말씀에 이어서 아내들과 남편들에 대한 교훈과 선행에 힘쓸 것을 이야기하는 내용으로 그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내의 남편에 대한 순복의 말씀과 더불어 남편의 아내에 대한 선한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팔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성도와 성도 그리고 성도와 일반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여야 할 사랑과 그리고 선행의 모습을 온전히 추구하며 나가야 될 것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로부터 그리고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의를 위해 당하는 그 고난이 복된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당하시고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모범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오늘 베드로전서 삼 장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 그것은 말이 아닌 거룩한 행실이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 후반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를 구원하는 것은 말이 아닌 행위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는 단순히 말씀을 반, 반대하거나 그리고 그 말씀을, 어, 말씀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베드로 서신 여기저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 적극적인 행동과 비방으로 인해서 복음을 방해하는 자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의 의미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볼 때 오늘 이 일 절의 말씀은, 어, 믿는 남편을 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남편을 둔 아내를 향해서, 어, 이야기되어지고 있는 그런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특별히 그 믿지 않는, 어, 남편을 행하며 나아갈 때 그 말이 아니라 오늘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믿지 않는 그 남편에게 거룩한 행실을 통해서 그 남편이 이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얻어 나갈 수 있도록 행하며 나아가라는 의미입니다.
더군다나 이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이라는 이런 구체적인 지침까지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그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되고 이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행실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너희의 두려워하며라는 이 말씀, 특별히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모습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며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결하고 거룩한 행실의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구원의 참된 진리를 깨달아 나올 수 있도록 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정결한 행실은 그 사전적인 의미, 아니, 이 성경에서 기록되어져 있는 그 성경적 의미로 살펴볼 때 결혼 생활에서의 정조의 이 정조와 순결을 의미하고, 어, 그리고 어, 인간을 향한 그런 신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로 쓰여질 때 이 정결한 행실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어, 이러한 의미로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을 어, 바라본다면 이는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모습으로 그 신앙과 믿음의 온전한 어, 정조와 신앙의 순결을 지키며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바른 신앙과 믿음의 자세로 그들을 대하며 나아감으로 인해서 어, 그, 그들이 이러한 우리의 거룩한 행실의 모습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발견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을 이끌어 나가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구체적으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통해서 이러한 교훈을 들려주고 있는데, 즉 남편까지도 이 존경하는 그런 자세와 믿음의 모습으로서, 그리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 결혼 생활을 해나며, 해 나가며 가는 그런 관계 속에서 아내로서의 온전한 순결과 정조를 지켜서 이를 통해서 믿지 않은 그 남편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을 구원하며 나가라고 사도 베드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비단 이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만 해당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과 믿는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진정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한다면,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내고자 한다면 단지 우리의 말과 그리고 우리의 입술로 그들에게 복음만을 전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더욱더 거룩하고 진실되이 행동하면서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행동과 이런 모습을 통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진실됨을 나타내고 보이며 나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거짓없는 모습으로 그들을 대하고 섬기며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나아갈 때 이러한 우리들의 모습이 그들에게 감동이 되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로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더 이상 말로만이 아닌 우리를 향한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그리고 그분의 위대하신 복음을 이제 나 자신을 통해서, 나의 행실과 행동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러한 모습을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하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게 하는 그런 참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허락하여진 이 하루 속에서 나는 어떠한 행실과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를 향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참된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갈 것인가 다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하면서 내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더욱더 힘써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권리를 먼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의무를 다하기를 힘쓰는 성도가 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삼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남편과 아내 간의 올바른 도리에 대해서 말씀하는 내용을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볼 때 본문 그 어디에서도 서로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라는 내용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단지 이 그리스도인 부부 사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도의 모든 영역에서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놓고 볼 때 우리는 내 권리, 내, 어, 내가 원하는 것을 먼저 주장하고 요구하는 그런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의무를 최선을 다해서 먼저 행하고 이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앞장에서도 이 국민이나 또한 사안에 대한 그런 이 권면의 말씀 속에서 사도는 그들에게 자신의 어떤 권리나 이익을 먼저 주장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직 그런 관계 속에서 먼저 순복하고 충성하며 나아갈 것을 권면하는 모습을 우리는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그런 교훈은 과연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우리 성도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권리보다는 의무를 이행하는 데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권리를 먼저 주장하는 것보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과 나에게 주어진 그 의무를 먼저 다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관심을, 관심을 보이며 그것을 온전히 이행하고자 힘쓰는 성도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교훈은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분명하고 확실한 영적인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훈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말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입니다. 그 상산, 산상수훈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가 왼뺨을 맞았을 때 오른뺨을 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 역시 원수들을 향해 복수하지 말고 오히려 자비를 베풀고 또한 누군가가 나를 속였을 때 그것에 대해서 소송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속아주는 것이 낫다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분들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도는 나 자신의 권리를 먼저 지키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계명을 최우선시하고 그것을 온전히 지키고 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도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진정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성도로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한다면, 내가 그 주인공이 되길 원한다면 먼저 내 권리, 내 이익을 먼저 챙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사명과 나에게 주어진 의무를 먼저 지켜나가는 그 의무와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최우선시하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나갈 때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진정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으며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의 주인공으로 바뀌어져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그리할 때 이 한 가지 모습만, 즉 의무와 주어진 사명을 가장 우선시하고 이것을 최우선시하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족히 세상과 확연히 구별된 거룩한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나에게 주어진 사명과 의무를 최우선시하고 그것을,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나아갈 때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과 놀라운 복을 그리고 놀라운 상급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교훈을 기억하면서 내가 오늘도 주어진 하루 속에서 살아나갈 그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최우선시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며 나아가야 할 그 사명과 의무가 무엇인지를 깊이 깨달아 발견하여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맡겨진 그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 나가야 할 그 모든 의무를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나아감으로 인해서 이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한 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를 통해서 깨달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